세석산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 자리가 이 자리 같네요. 아유, 모르겠다. 여기서 물 한잔 하고 담배 한 모금 마시고 물 한 대 피고. 이게 얼어붙어 있었군요. 이거 잘못하면 물이 물뚜껑이 안 열리는 수가 있어요. 어허.
너무 사람들 못해서.
아유, 할아버지가 여자 손자, 손녀를 자동차 뒤에 세우고 가고 있어요. 아주 귀여워 보이네요. 우리 아들놈도 좀 있으면 장가 갈 것 같은데, 내 죽기 전에는 손녀든 손자든 한번 안겨주겠죠? 우리 딸내미도 한번 안겨줄 것 같고, 나도 손자, 손녀 부자가 되고 싶어요. 지금 뒤에 보이나요? 할아버지가 빨간 분홍색 옷을 입은 손녀를 껴안고 지금 여기는 바위가, 이런 바위가 많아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세석산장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아니, 이제 이건 큰 바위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큰 화강한 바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일부러 갖다가 조형으로 이렇게 꾸며놓은 거 봐. 안 그러면 여기 이렇게 뭐 여기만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많이 있을 리가 없지. 이거 바위를 엄청 실어서 날라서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
여기서 앉아서 쉬기 좋아요. 자기 손녀 사진 찍어주고 있네. 오. 가만 있어봐. 이게 목소리가 저기로 들어가나? 들어가고 있겠지? 어휴. 어휴. 담배도 피고. 아침부터 나오긴 나왔는데, 아, 날이 흐려요. 아직도 바닥에는 어린 쑥들이 많이 있네요. 쑥은 어렸을 때 캐먹어야 돼. 늘 자라면 못 먹어. 없애가지고. 어, 90 먹은 할아버지도 자전거를 타고 가네. 헬멧을 쓰고. 이리 됐든 저리 됐든, 자전거를 타면은 건강은 합니다. 그러니까 걷는 것보단 더 안 지루하니까 산에 올라가는 것보단 덜 힘들고, 걷는 거와 산에 올라가는 거의 중간지대예요. 밤나무에 밤꽃이 많이 피었네요. 자전거를 세워두고 어디 다리를 건너가네, 할아버지랑. 어휴.
줄을 정리하면서 가야 돼. 어휴. 줄을 어떻게 정리를 할까요? 줄도 길어가지고 이쪽 내려가는 길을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길 촬영. 이 길은 한 번도 아마 내가 촬영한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길입니다. 뚜뚜뚜루루루루루루. 아, 전화가 오고 있구나. 기다려.